입구에서 막 그냥 서로 막 먼저 들어오려고. 와, 2층도 올라가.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이렇게 잘 될 줄이야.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올빼미입니다. 자, 예전에 마을에서 건물주 대기 해가지고 마을에다가 제가 집을 짓고 주민들이 몇 명이나 오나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1.14 스냅샷에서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되었거든요. 주민들이 이제 침대에 들어서 눕기 때문에 제가 집을 만들어서, 저기 집 왜 불타고 있냐? 제가 집을 만들어서 주민들이 몇 명이나 들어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집 왜 불타고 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용암이 여기서 새고 있어. 내가 막아주자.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마침 잘 됐군. 집이 하나가 불탔다는 것은 내가 집을 지었을 때 더 많은 주민들이 온다는 뜻이겠지? 일단 여기 불은 꺼줍니다. 물로. 됐어. 이 집은 이제 못 살아. 살기가 힘들다고? 오케이. <clears throat> 이쪽에서 용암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쪽 집이 타고 있었네요. 자, 이제 어디다가 집을 지어서 주민들이 오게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장소는 사실 여기가 좀 적당한 것 같은데 조금 좁아, 땅이. 어디가 좋을까? 그래도 길이, 그래, 여기 하자. 여기다가 요만하게, 이만하게, 요만하게. 아, 이쪽 길이 또 근데 이렇게 있네. 아, 조금 마음에 안 들어. 아, 터가 조금 그렇게 딱 좋은 곳이 아, 여기 좋다. 여기를 막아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빼미 건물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 같은 경우는 석영블록으로 하자. 자, 바닥이 완성되었습니다. 요 정도면 딱 적당하겠죠? 이제 문이 어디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렇게 하면은 여섯, 여섯. 오케이, 완벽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문.
문이? 아, 됐다. 그렇지. 그리고 이쪽도 길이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기다가 문 하나. 그리고 반대쪽은 요쪽은 문 안에, 요쪽은 문 안에. 요렇게 비대칭 구조. 자, 그리고 이제 얼음을 이용해서 딱 꽁꽁 얼음으로 만들어줍니다. 벽을 말이죠. 약간 시원한 느낌. 자, 그리고 좀 여기다가 방을 나누고 싶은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문 두 개 딱 해놓고 안에다가 침대 색깔은, 침대는 하늘색, 시원한 하늘 색깔로 찻, 찻, 뭐야? 아, 됐다. 하늘색으로 요렇게. 그렇지. 그리고 침대가 많아야지 많이 오겠지? 그렇지. 많이 와라. 이렇게 침대를 많이 해놓으면 많이 올 겁니다. 아, 여기 문이 조금 이상한데? 아, 잘 된 건가? 문이 뭔가 어색한데? 아, 뭔가 문이 어색해. 이게 아니야. 그렇지, 이래야지. 문이 이래야지. 뭔가 이상하더라. 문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죠? 그렇지. 그렇지. 깔끔깔끔. 이렇게 하고 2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야 돼. 2층 올라가는 길은 요쪽에다 요렇게 하자. 요렇게. <clears throat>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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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렇지. 근데 1층이 너무 작으면 또 이상한데. 얼음으로 한 칸 더.
그리고 바다 랜턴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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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달아줍니다. 그리고 그 위를 석영으로 한번 덮어. 2층이니까 들어와서 계단을 잘 만들어요. 요렇게인가? 한 칸 더, 한 칸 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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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뚫고 가면은 오케이, 완성. 천장에 부딪히나 확인. 괜찮고. 그리고 2층이 얼음이면 또 별로야. 너무 얼음만 쓰면은 좀 그러니까 좀 괜찮은 게, 돌 괜찮다. 오, 괜찮다. 침대를 요렇게 설치. 좋았어.
자, <laughs> 뭔가 이상한데? 아, 뭔가 살짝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뭔가 추가하고 싶은데. 자, 일단 좀 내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대나 화로 같은 걸 놔가지고 좀 더 뭔가 좀 좋게 만들어. 여기다 배틀, 여기다 통 넣자. 통, 이렇게 통을 이렇게 딱 놓고, 여기다가는 훈연기 하나 놔. 용광로도 여기다 놓고, 너무 여기다 많이 놓나? 그럼 위로 가. 위로 가서 지도 제작대 만들고, 화살 작업대 만들고. 방금 뭐 떴는데? 뭐였지? 용광로, 훈연기. 아, 훈연기 밑에 있지? 그리고 요것 조금 만들어놔. 이래야지 좀 더 많은 다양한 주민이 오겠죠? 이렇게 석재 절단기도 놓고 숫돌 여기다 딱 놔주면은 완벽 완벽. 좋았어. 숫돌 어디다 놓지? 마음에 드는 장소가 없어. 안 놓는다. 아니야, 놓자. 혹시나 쓰는 주민이 있을 수도 있어. 확인. 아, 여기 위에 있어. 그렇다면 여기다 놓는다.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모닥불을 앞에다가 해놓자. 이 앞쪽을 좀 꾸미고 싶은데. 딱 집 앞에다가 모닥불을 하나 이렇게 딱 놓고 오라고. 이렇게.
랜턴을 딱 달아놓고 종도 하나 해놔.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이거야. 종 왜 안 울리지? 아, 울린다, 울린다. 좋아요. 그리고, 또 꾸밀 거 없나? 그래서 일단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자, 1차 완성입니다. 올빼미 여관. 뭔가 아쉬운데? 해골을 딱, 딱. 아, 그렇지. 여기다 딱. 현수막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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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지. 마음에 들어. 그렇지. 여기 왜 안 생기지? 아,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아, 좋다. 자, 완성! <laughs> 이게 무슨 디자인이야? 자, 아무튼 완성됐습니다. 따라라라따. 자, 한번 들어볼게요. 따라라라. 올빼미 여관. 요렇게 침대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요쪽 방에 들어가면 또 침대. 그리고 요쪽 위로 올라가면 또 침대. 그렇지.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창문이 하나도 없네. 좀 답답하다. 창문이 없으니까. 창문을 만든다. 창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답답하더라. 어딘가. 창문이 문제였어.
그렇지. 좀 좋은데? 이렇게 하니까 시원하고. 아, 아주 마음에 들어. 자, 다시 완성했습니다. 뭔가 이상해서 창문을 달았더니 훨씬 낫네요. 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따라 올빼미 여관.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짜로, 왜 이렇게 놨지? <laughs> 내가 이거 보면서 설명을 하려 해도 침대가 너무 많아. 그래, 4개 정도로 하자. 뭔가 다닥다닥 붙어있으니까 뭔가 되게 이상한 것 같아. 여긴 다닥다닥이 괜찮아. 그렇지, 요렇게 주민들의 꿀잠을 위해서 요렇게 침대를 많이 준비해놨죠. 주민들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 여기도 요렇게 2층. 야, 좋다. 안 올 수가 없겠구만. 자, 좋았어. 자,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밤으로 바꿉니다. 자, 이제 주민들이 올 거예요. 주민들이 저기서 돌아온다. 쟤네 왜 저기 있지? 넌 왜 여기 있니? 설마 주민이 좀 별로 없는데? 양심적으로 주민을 저 근처에 소환하면 너무 치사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딱 30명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자, 주민 30명 소환했습니다. 자, 저 중에서 몇 명은 저희 집으로 오겠죠? 자, 자, 밤이 됐어요. 밤이 되면 주민들이 올 텐데. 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오는 거 봐. 오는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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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대박 신기해. 저번에는 이렇게 안 왔었는데. 오, 옵니다. 옵니다. 자, 들어가나요? 오, 오, 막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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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오, 들어온다. 오, 난리 났어. 야, 입구에서 막 그냥 서로 막 먼저 들어오려고. 와, 2층도 올라가. 우와, 우와, 대박. 우와, <laughs> 우와. 이렇게 잘 될 줄이야. 오, 대박. 아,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들어오세요. 오, 진짜 무슨 여관 운영하는 것 같아. 진짜 건물주 된 것 같아. 아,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아이, 야, 이거 진짜. 아, 이거 문을 하나 더 뚫어야겠네. 아, 아주 그냥 서로 들어오려고 그냥 막, 아주 그냥 막, 어? 아, 난리가 났어요. 자, 여기다가 딱, 아, 이렇게 딱 두 개로 문 늘려주고, 그렇지. 자, 봅시다. 아, 여기 또, 여기 또, 야, 야, 이렇게 잘 될 줄이야. 이렇게 잘 될 줄이야. 아, 문은 닫아야지. 문을 열고 들어오고 있어. 자, 2층 봅시다. 어? 왜 안 눕지? 누운 주민도 있는데, 자, 좀만 기다려보자. 자, 은근 누운 주민이 별로 없는데? 오, 그래도 골고루 갔다. 신기하다. 시간이 좀 낮이 되면 다 나가나? 그것도 좀 궁금하다. 다 집 밖으로 나가나? 밖에서 한번 봅시다. 나오는지. 오, 집을 되게 이용을 잘한다, 이제는. 침대 때문인가? 2층으로 올라올 줄은 몰랐어요. 이전에는 주민들이 2층으로 전혀 올라가지 못했는데 2층까지 이용하는 모습, 3층으로 만들어도 3층도 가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와, 놀랍다. 계단을 이용해, 주민들이. 사다리로 해놓으면 사다리도 타나? 혹시? 그거 나중에 실험 한번 해봐야겠다. 사다리로 해놓고 주민들이 올라가는지. 집에 다 들어갔는데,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오, 신기해. 많이 나왔어. 아, 다 입구에 있어. 나가려고.
입구에서 막혔죠, 지금 길이? 다 나간다. 나간다, 집 밖으로. 오, 신기해. 여기 보세요. 오, 다 나갔어! 거의 다 나갔어. 여기 둘 있고, 여기 셋 있고, 나머지는 다 나왔습니다. 오, 신기하다. 이렇게 잘 될 줄이야. 3층으로 한번 늘려보자.